일어났대. 갑자기 긴장됐어. 진짜 미안한데 조금. 진짜 미안한데 조금. 제가 그때는 첫 데뷔 쇼기도 하고 그런 촬영이 처음이니까 다 외웠었거든요. 근데 긴장이 돼가지고 계속 앞으로 가세요. 저 위험합니다. <laughs> 웃기시네. 아리아나 공주와의 결혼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 그러니까 내가 구리가 당길 거를 이렇게 던져야 내가 이거를 먹지.
와, 이거 설마 생선인가? 왜 생선 같지?
아니 저 호스팅을 제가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하는 법을 모르는데. 아, 저 진짜 하는 법을 몰라요. 내가 말했잖아.
뭐야 이거?
했다고? 누나가?
뭐야?
했다고? 내가 다 뭉개버렸는데.